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7년식 그랜저IG 익스클루시브입니다. 자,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옵션이 굉장히 많아요. 휠도 19인치 스페셜 휠로 달아놨고 전동 트렁크도 있고요. 아주 옵션이 빵빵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라서 뭐 외부를 안 둘러봐도 될 정도로 깨끗한 차량인데 그래도 한번 봐야 되니까 저는 그랜저IG가 또 왔습니다. 자, 이렇게 라이트, 범퍼, 본네트 굉장히 깨끗하고요. 자, 타이어는 좀 타다가 갈으셔야 될 것 같아요. 휠, 이 19인치 스페셜 휠. 아, 멋집니다. 자, 사이드 미러, 왼쪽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깨끗하고요. 어우, 뒤에 타이어는 꽤 살아있어요. 자, 휠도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랜저IG 3.0 트렁크, 뒤 범퍼, 그 다음에 오른쪽 뒤 휀다, 뒷문, 앞문, 앞에 휀다까지 역시 완전 무사고 차량임을 그냥 한눈에 봐도 알 수 있을 정도로 정말 깨끗해 보였고요. 자, 이 차의 가격부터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의 가격은 2290만원. 2290만원이고요. 한 4만 킬로 정도, 한 5만 조금 안 돼요. 4만 몇 천인데 5만, 그냥 5만이라고 할게요. 5만 킬로 된 이 차량을 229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내부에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한번 보시죠. 이 그랜저 이제 뭐 2.4 이런 데로 가면은 막 열선밖에 안 달렸고 이런데 이 차는 자, 전동 시트, 그리고 가죽 시트 깨끗하고요. 그리고 여기 버튼 시동, 룸미러 하이패스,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쪽에 이제 열선, 아, 이거 열선밖에 없구나. 열선, 양쪽 열선, 핸들 열선 달려 있고요. 이쪽에 오토 홀드, 전자 파킹, 주차 보조 시스템, 뒤 커튼까지 있습니다. 뒤에 커튼까지 이렇게 달려있는 모습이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달려있고요. 자, 키로수 49,009km, 49,000km입니다. 49,000km고, 이게 통풍을 싸제로 달아놨어요. 싸제로. 이쪽만 더우니까 이렇게 싸제로 달아놨고, 전동 트렁크 달려있고요. 전동 트렁크. 뒤에 뭐 그랜저랑 굉장히 넓죠. 보시면은 뭐 시트 상태 거의 사용감이 없고요. 거의 사용감이 없고, 여기도 싸제로 뒤 열선을 요 싸제로 달아놨어요. 이쪽으로 이렇게 엉덩이 따뜻하게 해야 되니까. 자, 공간 보세요. 이렇게 공간이 넓습니다. 대형 세단이니까요. 자, 그랜저 제가 또 많이 가지고 왔는데 한번 하나하나 다 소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파워 트렁크 달려 있습니다. 자, 어떠세요? 키로수 좀 짧은 거 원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거 한 5만 킬로 정도 탔는데 1년에 한 17,000? 18,000 정도 탄 차량으로 진짜 깨끗한 아주 멋진 그런 그랜저입니다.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17년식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고요. 버튼 시동, 내비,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열선, 통풍은 운전석만 싸제로 달아놨고요. 전자 파킹, auto hold, cruise control, 뒤에도 싸제로 그 열선을 달아놓은 이 5만 킬로 된 이 차량을 제가 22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 빠르게 문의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